네, 선생님, 저희가 미사일 공으로 할 수 있는 놀이를 지금 한번 생각하고 있어요. 이번에는 날아라 로켓. 예. 이쪽에서 선생님이 세 번째 던지고 세 번째 엄마 거로 가서 또 이어받고 하는데, 선생님이 던졌는데 여기 선생님이 못 받았어요. 그러면 이 선생님이 그걸 주워서 와서 여기 와서 받을 때까지 계속 던져야 됩니다. 그래서 이거는 one mark로도 저기 플라잉 디스크로도 할 수 있고 이걸로도 할 수 있는데, 원래 모든 게임인데 오늘은 두 명밖에 없기 때문에 두 명이 운동량을 많이 늘려주려면 이렇게도 할 수 있다는 거죠. 자, 날아라 로켓. 지금 one mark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인가요? 다섯 개인가 있습니다. 다섯 개 같아요. 다섯 개. 자, 준비. 갔다 오는 걸로 하면 너무 지칠까요, 선생님? 갔다 오는 건 도전할까요? 네. 가는 건 너무 짧을 것 같아서. 자, 준비. 잘 받으세요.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는데 던지는 애가 나가는 것도 안 되고, 이거는 뭐 1, 2학년만 인정해주고 3, 4학년은 다 뒤로, 5, 6학년 당연히 뒤로는 괜찮도록 받는 사람 마찬가지입니다. 준비. 자, 출발! 던지고 받으면 오케이. 그 다음 놓쳤으면 여기 빨리 다시 이쪽은 다시 오케이. 자, 오케이. 빨리 그 다음 오케이. 빨리 그 다음 오시고, 자, 받아야 됩니다. 오케이. 또 그 다음 가시고, 여기 제일 멀어요. 제일 멀어요. 제일 멀어요. 세게. 네. 오케이. 그럼 여기서 그것도 바로 날려주세요. 바로 날리고 오케이. 그러면 또 그 다음 넘어가고. 자, 놓치면은 그만큼 많이, 예, 그렇죠. 오케이. 아, 못 잡았어. 아, 다시. 다시. 자, 이거 거의 끝나가는데. 자, 하세요. 아이고. 자, 갑시다. 갑시다. 가보세요. 아, 자, 선생님, 여기가 끝나셨으니까 다행입니다. 네. 자, 미사일 공을 활용해서 날아라 로켓 게임 해봤는데요. 이 게임은 모든 별로도 이렇게 할 수 있고요. 그래서 이 운동장 같이 이렇게 먼 곳이라면 어디는 좀 공간을 여기 거리를 좀 좁게, 어디는 좀 멀리 해주세요. 그래서 아이들이 수준에 맞춰서 어디에 잘 못 던지는 애들은 거기는 좀 작게, 아니 멀리서 할 수 있는 애들은 좀 멀리 던질 수 있는 애, 잘 받는 애, 그렇게 위치하면 되겠죠. 자, 날아라 로켓 게임이었습니다.